반갑습니다. 이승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승국입니다. 아, 그래요. 오늘 후디를 쓰고 있죠. 당연히 머리 감기 싫어서 쓰고 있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머리를 감았는데 하루가 지나면서 머리가 떡졌는데 이 영상 하나 찍자고 머리를 또 감기가 귀찮더라고요. 근데 마침 후디를 입고 있어서 이렇게 한 거니까 그러려니 하시고요.
액자 속 사진 속에 그 화화화화화화화화 액자 속 사진 속에 그 완밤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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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립다 그리워 그립다 그리워 화화화화화화화화 그립다 그리워 그립다 그리워 완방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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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밤빵.
어씨. 검증반 앞에서 부르는 라이브 인증 영상 가봅시다. 하나, 둘, 셋.
The cop, who's not the main character of the movie, just passes by and then stops, and then they gaze each other. And somehow the cops realize something strange about these guys. And at the same time, the bad guy begin to feel uncomfortable being gazed by the police. So he pulls out his gun and starts shooting. So the police and bad guy shooting at each other. Then the chasing began as the bad guys drove away.
그래요. 호텔 방으로 왔고요. 현재 시각 밤 11시 23분 와갖고 이제 밥 좀 먹고 잠깐 또 내일 해야 되는 거 이제 준비를 살짝 해야 돼요. 내일 봐요. 현재 시각 새벽 6시 45분. 새벽이에요, 새벽. 어제 생각보다 좀 잠을 늦게 들었어요. 오늘 또 막 해야 될 것들 중에 제가 조금, 근데 그게 좀 막판에 변동사항이 생겼었거든요. 너무 임박하게 제가 좀 많은 변경을 해야 되는 게 있었어서 오면서 비행기에서 졸려서 너무 잤더니 생각보다 일찍 깼어요. 어차피 1시간 좀 있다가 나가야 되거든요. 정신 차리고 다른 영상에 쓸 오프닝이나 찍읍시다. Good morning.
Wow. Again, thank you for framing these questions so well.
That's the truth.
Thank you very much.
Electrify all the people around the world.
Well, thank you very much. It was good meeting you too. Thank you.
It was good meeting you. It was an honor meeting you too. Thank you for the time. And well, personally, thank you for making my childhood so rich with what you did back in the old days.
Thank you.
Thank you.
Oh, thank you very much for saying that, man. I really appreciate that.
Really, thank you. I appreciate it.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계약하러 왔는데 아직 계약 안 했어. 우리 아직 법적 아니에요. 왠 줄 알아요? 도장을 안 갖고 왔어. 계약서에 도장 찍으러 왔는데 도장을 안 갖고 왔어. 전 사인만 해도 되는 줄 알았거든요. 도장이 있어야 된대. 그래서 우린 심정적으로 파트너이긴 하나 아직 법적 파트너는 아니다. 도장 다시 찍어야 된다 라는 거. 집에 갈게요.
안녕하세요. 상암동 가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진서영님, 아, 크크크, 너무 귀여우신데 애교 한 번만 해주세요. 애교? 고3 생활 힘내라고 한 번만 이야기해주세요. 고3 생활 힘내라. 유튜버용 목소리 말고 진짜 실생활에서 내는 목소리로 얘기해주시면 안 될까요? 안 돼요. 이승국님 지금 혹시 홍대에 계신가요? 집이요. 이승국쇼 한 편 한 편마다 killing point가 너무 많아요. 크크크. 자기 전에 한 개만 보려다가 정주행 해버렸어요. 독재 방송이라서 더 좋아요. 좋아하시는 대로 막 올려주세요. 네! 친구들에게 홍보하고 왔습니다. 근데 친구들이 좀 안 좋아 보이는 건 기분 탓이겠죠? 네!
뭐 네.
애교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니 거기서 한 게 있어요? 아니면은 오늘 그냥 처음 해보는 거예요?
없어요. 전 그냥 원래 귀여운 사람이라서 네, 어디 가서 뭐 하는 건 아니고 애초에 귀엽잖아요.
<laughs> 아, 자, 그렇다면 원래 하던 대로 큐.
<laughs> 네, 네, 꾸꾸까까 승국이 애교 떨러 왔죠요. 애교가 또 똑같을 수 없잖아요.
아, 맞아요.
꾸꾸까까 귀엽죠? 잘 들어주세요.
그렇네. 네.